구구야, 잘 얻어먹어가지고 살 많이 쪘네. 야, 누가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? 이거 주지 말아야 되는데.
낙원이다, 낙원. 어, 여기 뭐 다 모일 텐데.
구구의 낙원이네 여기. 아이고야, 이거
이거 다 모일 텐데, 그죠? 소문 나가지고.
살쪄가지고 그냥 통통하다.
어, 이것도 안 와.
통통해. 통통해.
이거 어떤데?
참, 두 마리가 다 통통하네. 어, 이거 비둘기가 종류가 조금 다르네. 이거는 이것도 통통하다. 자꾸 어디로 도망가? <laughs> 자꾸 도망가. 통통해. 비둘기 통통. 통통이.